안녕하세요. 저는 킹스 칠천제자 정예린 렘넌트입니다. 제가 언약 잡고 간 나의 삼십 대에 대하여 발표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삼십 대에 관하여 쓰게 되면서 제가 진짜 삼십 대에 이럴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. 하지만 제가 잡은 말씀에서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잠언 십육 장 구 절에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스피치를 쓰게 되었습니다. 제가 삼십 대가 되면은 먼저 제가 섬겼던 무한 생명의 교회와 킹스를 위하여 매달 각각 오십만 원씩 헌금할 것입니다. 그리고 또 저와 같은 디자이너라는 꿈을 가진 렘넌트들을 위해 반년에 한 번씩 킹스에 와서 상담과 기도로 후원할 것입니다. 그리고 제가 먼저 결혼을 하게 된다면 아이를 남녀 한 명씩 낳고 싶습니다. 그래서 그 아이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로 헌신하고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중학생이 되면 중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여기서 쓰임받게 할 것입니다. 그리고 돈을 열심히 벌어서 킹스에 계신 목사님 사모님께 차를 한 대씩 사드리고 저희 교회에 계신 목사님 사모님께도 차를 한 대씩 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를 육적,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도와주신 부모님께는 좋은 집을 마련해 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 있는 동안 계속 도와주신 분들을 위해 항상 감사하고 기도를 드릴 것입니다. 또 항상 킹스에 감사하며 킹스가 좋은 곳으로 잡을, 잡을 수 있도록, 어, 헌금 일억을 예상을 하고 건축 헌금으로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프랑스 파리에 있는 렘넌트들을 위해 기도하며 일 년에 한 번씩 꼭 가서 상담과 기도를 하며 렘넌트들을 살릴 것입니다. 제가 이것들을 잘 지킬지 모르겠지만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하며 사는 중직자로 발전할 것입니다. 이상으로 저의 삼십 대에 대한 오 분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감-